사귈 거야 말 거야?
그러니까 그 생각할 시간을 조금.
내 얼굴이 못생겼어?
어, 너 되게 이뻐.
그럼 네 스타일이 아니야?
너 진짜 내 이상형이야.
그럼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?
그러니까 너를 보면은 너무 떨려. 좋아서 떨리고 그리고 그 무서워서 떨려.
내가 무서워?
너와 함께라면 내가 그 앞으로 얼마나 행복할지 무서워. 내가 이런 막 호사를 누려도 되나 싶은 그런 생각이 조금.
그럼 사겨.
그러니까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주면 내가
역시 내가 팔성파 보스 딸이라서 그런 거야?
아무래도 그게 그 너는 나한테 너무 과분해. 그러니까 너한테 내가 너무 부족한 거지.
아니야, 너 안 부족해.
아니야, 아니야. 나 그 내가 뭐 그렇게 잘생긴 것도 아니고 매력이 넘치는 것도 아니야.
아니야! 너 잘생겼어.
나 입냄새랑 암내 개심해.
나 비염 개심해.
나 M자 탈모 있어.
내가 심어줄게.
아이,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돼.
아니면 묻어줄까?